안녕하세요. 가은이에요. 제 꿈은 미술 선생님이에요. 그래서 미술 능력을 키우기 위해 클레이로 우리 집을 만들었어요. 그럼 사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건 저예요. 그리고 이건 동생, 그리고 이건 엄마, 그리고 이건 아빠예요. 아빠는 외계인처럼 만들었어요. 삐뽀리뽀뽀. <laughs> 그리고 방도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건 거실, 이건 안방이에요. 베란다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건 부엌이에요. 화장실이 있어요. 화장실에는 사람 머리가 딱 들어가요. <laughs> 그리고 이건 우리 방이고 여기는 세탁실이에요. 세탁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두 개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티비방이에요. 잘 보면 모니터를 거꾸로 달았어요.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에요. 신발이 잘 보면 하나가 짝이 없어요. 전 이걸 만들면서 클레이는 쉽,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고, 그리고 사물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어요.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